슈퍼스타가 방문을 해주었습니다. 또.
뭐야?
어. 해도 머리가 계속 보여. 숨어도.
완전 귀여워. 개구리 천국이야. 아, 근데 나 진짜 맛있.
아주머니, 제가 치즈떡은 안 된다고 했건만. 아주머니! 어. 어, 감사합니다.
대박.
우리 밥은 볶아 먹자. 밥은 볶아 먹자.
좋아요. 좋습니다.
시작해.
드셔. 잘 드셔.
저기 혼자 내장국 먹으러 자주 오던 데였거든.
음. 아, 여기요?
음.
음. 와. 음. 진짜 먹어.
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그건 단호박인가요?
음, 맛있어, 맛있어.
네.
씨! 어른이 먹기도 전에.
아, 죄송합니다. 형님 먼저.
네, 맞아요.
아, 네, 안녕하세요.
진하다, 진해. 음, 자기야 맛있다. 어디서 왔어? <laughs>
여친 직접? 아, 남친 직접?
응.
아, 오미자예요?
자두래.
뭐, 뭐, 뭐라고요?
자두인데
자두.
괜찮네.
근데 이 플랫 화이트 진짜 예쁘게 나오네요, 진짜.
이거?
플랫 화이트 진짜 예쁘게 나오네요.
아, 플랫 화이트? 응.
근데
확실히 이 잔이 좀 작아야지 좀
음, 그런 것 같아요.
맞아.
예쁜 것 같지.
약간 이 위에 원두 뿌려주는 게 그거예요.
응.
킥.
자셔봐.
우리 언니. 언니 이거 너무 길라임, 길라임인데요? <laughs> 지금 큰일 났는데요?
어때? 입맛에 맞아? 맞아.
크림이 맛있어요.
이거 참 귀엽다, 뭔가. 그치?
이렇게 항아리 모양.
응.
오늘은 이제 일본 촬영을 앞둔 지 몇, 며칠이죠? 사, 사 일?
음, 사 일.
네. 아, 그래서 지스타 끝나고 바로 가야 되는데, 그래서 가기 전에 마지막 미팅을 하러 왔습니다. 또 피디님이 아주 맛있는 식당을 알아봐 주셔가지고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다 받아야지. 그거는 손님이 그거를 예산 안에 있는 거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전히 잘생겼지?
항상 마시던 걸로 준비해주세요.
탄산수에 메론 얼그레이 조금 넣어.
왜 이렇게 잘생겨지셨어요? <laughs> 아, 숨기지 말지.
와, 와, 완전.
와, 욕자기. <gasps> 미친 거 아니야? 그거, 그거 가져와봐. 우리 뭐, 그거 뭐 있잖아.
그거 뭐야?
뭐, 뭐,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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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인센스?
어, 아, 있네요.
한번 펴볼까? 강아지도 없는데?
아, 저, 저 있어요, 그거.
우와.
고진감래. 봐봐, 이게 한자가 이게 딱 대칭이 맞으면서 예쁘잖아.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한자 잘 찾았어.
와, 인센스 각도도 딱. 야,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와.
이거 인스타 그 스토리 올려도 되나요?
어, 네.
월동.
다음 순서로 아니면
아, 한 번에
한 번에
같이
할 거면 한
오픈.
아,
네.
번에.
아,
근데 얘가 먼저 나오면 안 된다 이 말씀이었어요.
아,
음. 그러면은 일단 얘 색을 다시 좀 잡아보는 걸로 하고, 얘는 조금 더 양산을 해봐 주시고 깨짐 없이 좀 잘 나오는지만
네.
네.
퀄리티 체크만 좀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는 또 정말 오랜만에 업체 회식.
오랜만 맞나? 처음인가? 락앤락 이후로 두 번째인가요?
아니요, 그 제주도.
아, 그러면 세 번째. 그래서 동네에 아주 맛있는 돼지갈비를 먹으러 왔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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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두 분 다 얼굴 나와도 되나요?
아, 예, 예. 괜찮아요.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쌍둥이입니다. 아무도 안 놀래.
우와, 막 소개시켜달라고 댓글 막 올라오는 거잖아.
밝혀야죠. 어쩌다 보니까 저희가 또 술을 마시러 왔는데요. 참 평소에 술을 제가 안 마시니까 낯섭니다, 이런 현장이. 하하하하. 네.
여기 여기.
잔 몇 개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잔이요?
세 개.
아, 세 개요?
네. 자, 우리끼리 짠할까요? 아! 잠시만요. 짠.
잘 있어.
춥겠다.
추워? 눈이 너무 아련해요.
쌍꺼풀이야, 뭐
음,
그 키우는 게인 것 같아서 만지기도 좀 뭐하네,
속눈썹인가?
음, 그러게요.
그치? 맘대로 만지기가.
안녕. 잘 있어.